수직 하강, 하강인데 이 하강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삼두가 오른 팔꿈치 삼두가 들어오는 게, 자, 들어오니까 이게 제쳐지잖아. 자, 보세요. 오른 팔꿈치가 들어오니까 제쳐지잖아.
Ready?
제가 지금 이렇게 잠시 한 공을 세 개를 좀 다른 방식으로 이래 한번 쳐봤는데 아마 보건대는 뭐 거의 다 대동소이하게 아마 화면상에서는 그렇게 보였을 겁니다.
Ready?
에, 뭐냐면 우리가 이제 오늘은 이 데드 핸드의 쓰임, 데드 핸드가 뭔가, 그리고 데드 핸드를 삼두가 어떻게 어, 쓰면서 임팩트 존으로 가져 내려오는가. 자, 먼저 여기서 백스윙을 제가 이렇게 팔이 우리가 take, take back 하면서 이 헤드가 인사이드로 들어가지 않고, 절대 인사이드로 들어가지 않고, 어, 요 얘기 중에서 뭐 테이크 백을 잠시 이야기하면 take back inside로 들어가는 순간 그냥 팔자 스윙, 덮어 스윙이 나온다. 그래서 반드시 테이크 백은 내가 보이는 내 쪽에 공의 입장에서 보면 공 옆으로 올라간 거죠. 얘가 내 눈의 위치로 오면은 이렇게 돌아버린다고. 그냥 여기서 V자 형태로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거예요. 자, 여기서 헤드가 이렇게 와서 여기에서 백스윙 top을 올라갔는데 이때 힌지와, 에, 힌지와 어, 코킹, 코킹이 된 상태에서 이때 top에서 이거를 이 힌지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손을 놔줘야, 완전히 풀어줘야 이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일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내려진 상태, 그러면 헤드가 처지겠죠. 처지면서 얘가 다운스윙 때 어떻게 움직이나 잘 보세요. 이게 거의 수평으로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수평으로 다운스윙을. 다운스윙이. 그러면 손이 오면은 오히려 이렇게 뒤쪽으로, 오히려 손이 진행시키면 뒤쪽으로, 그립 끝이 내려오면 이런 느낌. 그래서 여기에서 수평으로 내려오는, 이게 이제 우리가 이거를 수직 하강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은 그런 수직 하강은 여기에서 곧바로 손목을 움직여서 헤드를 이렇게 움직일 때 이 수직 하강은 곧바로 물 건너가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삼두만 뭐 손을 이렇게 내리는 것도 아니고 바로 삼두만 이렇게 내리, 내려오면은 내 몸 앞에 내려오면 이게 평행으로 이 클럽 헤드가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 상태에서, 자, 보세요. 이렇게 움직인 상태는 헤드가 이 뒤쪽에서 앞으로 나온다고. 잘 보십시오. 이 뒤쪽에서 앞으로 나오면 이 거리가 무진장 이 우리 원으로 치고 이 센치로 재면은 이 전체 거리가 된다고. 근데 만약 이게 손목을 쳐서 앞으로 왔다. 그럼 불과 요 거리라고. 요 거리. 그러니까 우리가 회전하는 반경이 원이 크고 넓고 길면 아무래도 우리가 스피드를 내는 데는 월등하게 유리하다는 거지. 자, 다시요. 여기서 백스윙 해서 힌지에 손목의 힘을 다 빼면 이렇게 이렇게 채가 쳐집니다. 쳐지는 이거를 여기에서 허리, 허리까지, 허리까지 우리가 삼두를 이용해서 내리고, 내린 상태에서 오면은 이 백발백중 인사이드, 인에서 아웃스윙이 나온다는 거죠. 자, 제가 그 모습을 조금 전에 이제 세 개 친 것 중에서 그렇게 친 거와 그렇게 치지 않았는 거를 제가 섞어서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힘을 다 빼고 뺀 상태는 쳐지겠죠. 다운스윙 수직 하강 들어가면서 도는 느낌. 자, 이런 느낌의 샷. 자, 이 느낌의 샷은 뭐가 다르나 그러면은 일단은 이 팔이 데드 핸드와 이 클럽이 거의 줄처럼 그냥 들어가는데 얘가 손에 힘을 뺐기 때문에 저절로 우리가 어 여기서 supination이 그냥 들어가는 그런 손 동작이 만들어진다는 거. 다시요. 여기서 이런 느낌의 샷. 이 샷이 왜 중요하나 그러면은 바로 이 전체적인 헤드가 가는 큰 긴 길을 만든다는 거지. 물론 여기서 우리가 뒤에 헤드가 내 몸 뒤쪽에 있는 거를 우리가 그립 끝을 쓰면서 앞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공을 헤드를 강하게 임팩을 합니다. 그거는 이 헤드를 가지고 손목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바로 삼두와 그립 끝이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오른손에 릴리즈, 오른팔의 릴리즈, 오른손의 릴리즈가 정확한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오른팔의 릴리즈, 그리고 왼손 supination, 뭐 이런 정도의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이렇게 손목에 top에서 힘을 뺐을 때, 뺐을 때 수직 하강과 그리고 릴리즈가 저절로 우리가 힌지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스윙샷이 만들어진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그립끝과 삼두가 쓰이는 그런 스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쳤을 때 제일 문제가 뭐냐 하면은 근본적으로 여기에서, 여기에서 다운스윙 과정에 오른 손목을, 오른 손목, 자, 오른, 오른 삼두를 이렇게 내 몸에 붙여서 들어오는 게 아니고 들어오는 와중에 오른 손목을 이렇게 서버리면은 이거는 이제 임팩트 자체가 다운 블로우가 아니고 이 손목 자체로 임팩트 직전에, 직전에서 어퍼 블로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 공을 눌려서 칠 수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눌려서 친다는 얘기는 바로 공을 위에서 압착시켜서 공을 보내는 원리를 우리가 차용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삼두와 그립 끝, 그립 끝을 우리가 공 쪽으로 향하게 하면서 이렇게 힘을 완전히, 손목의 힘을 완전히 릴렉스하게 풀었을 때, 풀었을 때, 풀었을 때 모든 동작이 예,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 결국은 삼두와 그립 끝이에요. 그 부분으로 연습을 일단 하시라고. 우리가 이제 이 팔의 동작은 사실은 우리가 터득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임팩트에서 즉각적인 이 손에서 잘 맞았다, 잘못 맞았다를 곧바로 우리가 그 반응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내가 잘못 쳤구나, 아니면 이거 뭐 대가리 맞았구나, 얇게 맞았구나, 두껍게 맞았구나를 다 선수들도 그렇고 모두가 이 손 안에서, 그립 안에서 이미 결정이 난다고. 묵직하게 제대로 눌려서 맞는 듯한 느낌도 결국 이 손 안에서의 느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top에서 충분히 힘을 뺀 상태, 뺀 상태에서 여기서 다운, 수직 하강, 하강인데 이 하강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삼두가, 오른 팔꿈치 삼두가 들어오는 게, 자, 들어오니까 이게 제쳐지잖아. 자, 보세요. 오른 팔꿈치가 들어오니까 제쳐지잖아. 요 전날, 제가 하루 전날 했던 게 바로 그립 끝하고 팔꿈치를 서야 되는 이유, 그립 끝을 내려보내기 위해서 왼손과 팔꿈치의 이유를 설명을 한 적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어, 참조한다라면은 바로 이렇게 오른 팔꿈치가 내 배 앞으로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은 저절로 이렇게 뒤에 에, 샬로잉이 되는 느낌, 요런 느낌으로 우리가 어, 요런 느낌의 샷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연습장에서 이래 이백 개, 삼백 개 공을 치잖아. 사실은 이 이백 개, 삼백 개의 연습 속에서 내 어떤 감각을 찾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필드에서는 볼을 하나, 하나, 그거 아니면 몰간 하나 쓰면 겨우 두 개, 이 정도 쓰는데 무조건 한 개 갖고 공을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 그런 입장에서는 정말 수많은 동일한 연습, 동일한 감각을 계속 느끼면서 그게 내가 하나의 공을 쳤을 때 그 감각이 올 수 있도록. 사실은 뭐 긴장이 되거나 이 골프가 정말 어려운 게 왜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나 그러면 어려운 게 내가 이렇게 연습장에서 연습을 했는데 아주 작은 느낌, 힘의 세밀한 느낌이 살짝만 들어도 전혀 다른 느낌의 샷이 나오니까 이 사람 미치는 거지. 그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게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힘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 힘을 제로로 빼라는 거예요. 제로로 빼라는 거지. 그 제로로 빼는 게 뭐냐? 바로 여기서 전달될 때 이 손목의 힘을 제로로 빼라는 거지. 제로로. 제로로 빼면은 저절로 supination, underdomination, 뭐 내, 제가 좀 어렵게 생각했던 그런 거, 채가 저절로 끌려오는 느낌, 그리고 채찍처럼 후리칠 수 있는 느낌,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거라고. 그 데드 핸드에 대한 개념을 반드시 좀 강하게 인식을 하고 이 데드 핸드로 어, 우리 이제 집에서 이래 채찍 치는 연습도 좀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조금 조금씩 좋아져요. 조금 조금씩 좋아지다가 이게 어느 날 툭, 아, 이 느낌이구나 할 때 그게 이제 완전히 내 느낌이 되는 거죠. 그런 느낌의 샷을 하기를 제가 희망합니다. 오늘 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